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홍콩의 유명 모델 겸 인플루언서가 살해된 후 냄비 속 스프로 발견돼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 범행의 배후가 전 남편과 그 가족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더욱 큰 파장을 낳고 있는 애비 최 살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3년 2월 22일 홍콩 유명 모델이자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던 28세 여성 애비 최에 대한 실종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1994년 7월 15일 생으로 당시 28세였던 애비는 국제 패션계에서 스타일 아이콘으로 주목받는 인물이었는데요. 참고로 한국계 성씨인 최씨를 쓰고 있지만 한국에서 온 교포나 이민자는 아니었고 홍콩에서 나고 자란 홍콩 현지인이라고 하네요. 애비는 조부모 때부터 대대로 중국 본토에서 건설과 광산 사업을 해온 집안에서 세 자매 중 장녀로 태어나 비교적 유복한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10대 시절부터 뛰어난 외모와 패션 감각으로 주목받았는데 패션과 뷰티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잡지 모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죠. 하지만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18세가 되던 해 알렉스 콩이라는 남성과 결혼식을 올리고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동갑내기 남편인 알렉스는 특별한 직업 없이 아내의 재력에 의존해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죠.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 식구 전체가 애비의 지원에 기대서 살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4년여의 답없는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애비는 알렉스가 630만 홍콩 달러 상당의 금과 보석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되자 마침내 이혼을 결심했죠. 애비와 알렉스는 2016년경 합의 이혼하며 법적으로 남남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애비는 전 남편과 시댁 식구에게 지속적으로 거액의 생활비를 지원했습니다. 2019년에는 전 시아버지 콩카우의 명의로 카도리 힐 지역 내 고급 아파트를 매매하고 갈 곳 없는 시댁 식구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제공했죠. 다만 전 시아버지에게 아파트 소유권까지 양도한 것은 아니고 약 700만 홍콩 달러에 이르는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 합의하에 명의를 빌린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혼 절차가 완료된 직후 홍콩의 부동산 재벌가의 아들 크리스 탄과 두 번째 결혼을 발표하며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애비와 크리스의 결혼식은 홍콩의 정재계 인사들은 물론 연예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이후 크리스와의 사이에서도 두 아이를 낳으며 총 4아이의 엄마가 되었죠. 이혼과 재혼을 거치는 사이 애비는 SNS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인플루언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명품 브랜드 협찬, 해외여행, 고급 레스토랑 등 럭셔리한 일상을 꾸준히 공유하면서 홍콩 상류층 인플루언서로 영향력을 넓혀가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애비의 진짜 매력은 외적인 화려함보다 말투와 태도에서 묻어나는 소탈함과 진정성에 있었습니다. 상류층 집안에서 태어난 패션 인플루언서이면서도 돈자랑이나 허세 없이 담백하게 일상을 전달한다는 게 매력 포인트가 되었죠. 2021년경 인플루언서 활동 초기에 올린 게시물들을 보면 솔직하고 다정한 평소 성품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며 매 순간을 온전히 안고 싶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10만 명의 팔로워를 돌파했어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애비는 홍콩 현지에서 중국 고전 미인형의 전형으로 불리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둥글고 맑은 아몬드형 눈매와 소녀 같은 오목조목한 이목구비가 특유의 매력을 돋보이게 했죠. 인형처럼 여리여리한 체형에 비율도 좋아서 어떤 옷을 걸치든 잘 소화했는데요. 명품 브랜드 아이템을 과하지 않게 활용한 감각적인 스타일로 패션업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셀러브리티 자격으로도 여러 행사에 초청됐습니다. 이 시기 행사장에서 마주친 여러 유명 인사들과 기념사진을 남겼는데 한국 배우로는 이수혁, 이동욱, 송중기 등이죠. 2022년과 2023년에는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하며 해외 매체에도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2023년 1월 패션지 로피시의 모나코의 표지 모델로 발탁된 것을 시작으로 엘르, 하퍼스바자, 보그 등 주요 패션 매거진에도 소개되며 모델이자 글로벌 셀럽으로서 존재감을 키워나갔습니다. 유명세가 높아지며 패션과 뷰티 브랜드는 물론 각종 사업 제안이 쏟아져 곧 자신의 브랜드를 론칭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2022년부터 유기동물 보호단체를 공동 설립하고 유기견과 길고양이 구조 및 보호 등 사회적인 활동에 힘쓰기 시작했죠. 이렇게 인플루언서, 모델, 사업가 그리고 네 아이의 엄마로 하루하루 바쁜 삶을 살던 애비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가족들의 증언에 따르면 애비는 2023년 2월 21일 오전 딸을 학교에 데려다 준 뒤 집으로 귀가하지 않고 그대로 실종되었죠. 가족들은 애타는 마음으로 애비가 갈만한 곳을 수소문하다가 하루 뒤 경찰에 실종신고를 접수했는데요. 홍콩 경찰은 애비와 그녀의 가족이 거주하던 카도리힐의 고급 주택단지 내 CCTV를 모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애비가 실종 당일에 한 남성이 운전하는 7인승 차량에 탑승하는 장면을 확인했죠. 경찰은 애비가 차에 탑승한 장소를 출발 지점으로 확정하고 해당 차량에 대한 GPS 기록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자료를 통해 경찰은 애비가 탄 차량이 홍콩 교외 타이포 지역의 한 빌라로 이동한 후 더는 움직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곧바로 현장 수색을 개시했죠. 그리고 애비가 실종된 지 사흘 뒤인 2월 22일 오전 10시경 빌라 내 냉장고에서 끔찍하게 훼손된 여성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머리와 상반신은 사라진 채 하반신만 반으로 접힌 채 들어있었죠. 하루 뒤 2월 25일 현장에서 추가로 대형 냄비 2개가 발견되었습니다. 냄비 안에는 사골국처럼 뽀얗게 우러난 고기 국물에 커다란 뼈조각과 당면, 생강 등이 섞여 있었는데요. 내용물을 확인하던 경찰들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요리에 사용된 뼈조각은 사람의 두개골과 갈비뼈로 보였으며 두개골의 일부에는 금으로 코팅된 치아가 남아있었기 때문이죠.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금니와 생전의 치과 치료 기록을 대조해 시신의 주인이 애비라는 사실을 최종 확인했습니다. 현장의 고기 절단기, 전기톱, 방진복, 라텍스 장갑, 마스크 등 살해 후 시신 유기에 필요한 도구가 모두 세팅되어 있었는데 이는 범행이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되었음을 시사했죠. 범인은 차량 안에서 피해자의 머리를 강하게 내리쳐 항거 불능 상태로 만든 뒤 빌라로 옮겨와 잔혹하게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했으며 일부는 조리까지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다. 경찰은 이 사건을 단순히 실종 사건이 아닌 극악무도한 계획살인으로 판단하고 2월 25일 최초 용의자 3명을 즉각 체포했습니다. 바로 애비의 전남편 알렉스의 아버지 콩카우와 그의 아내인 제니리 그리고 전 시동생 앤서니 콩이었죠. 사실 경찰은 수사 초기부터 이번 사건의 배후로 알렉스와 그의 가족을 지목해왔는데요. 애비가 실종 전 약 6천만 홍콩 달러에 달하는 부동산 소유권과 금전 문제로 전남편의 가족들과 분쟁을 겪고 있었거든요. 앞서 설명했던 것과 같이 애비는 본인의 명의가 아닌 전 시아버지 명의로 아파트를 매입했으며 이혼 이후에도 전 시댁 식구들의 생활비까지 책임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아파트를 비워달라고 통보하면서 전 시댁 식구와 갈등이 깊어진 상태였죠. 애비는 주변인들의 조언을 받아들였고 드디어 전 남편과 전 시댁 식구들에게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나가달라고 요청했다. 생활비도 더 이상 지원할 수 없다고 통보하며 사실상 인연을 정리하겠다는 뜻을 내비쳤다. 그게 당연한 순리였지만 전 시아버지는 애비의 결정에 격분하여 내 아파트를 팔면 죽여버리겠다고 살해 위협을 했다. 갑작스러운 퇴거 명령과 생활비를 끊겠다는 통보에 격분한 전 시댁 식구들은 진짜로 애비를 세상에서 없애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애비가 사라지면 전 시아버지 소유의 아파트는 그대로 가족들의 소유로 남을 것이고 막대한 재산은 자연스럽게 4명의 자녀에게 상속될 텐데 그중 2명의 몫도 자신들이 차지할 수 있으리라 계산한 것이었죠. 경찰은 전 시댁 식구들의 범행은 전문가 수준으로 철저히 계획되고 준비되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전 시아버지 콩카우가 전직 경찰관 출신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콩카우는 2005년까지 몽콕 경찰서에서 경감급 형사 반장으로 근무했는데요. 재직 당시 장기근속 메달과 1등 훈장을 수여받는 등 모범 경찰로 인정받았으나 2005년경 강간 혐의로 고발당한 후 사표를 제출하며 퇴직한 상태였습니다. 범죄 수사와 은폐에 대한 지식이 있는 콩카우의 지휘하에 가족들은 애비를 살해할 계획을 세우고 실행했죠. 범행 장소로 사용된 빌라는 사건 발생 몇 주 전 미리 임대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CCTV가 없었으며 창문에는 두꺼운 천막이 설치돼 외부에서는 내부를 전혀 볼 수 없었는데요. 시댁 식구들은 완전 범죄를 꿈꿨지만 정작 너무 허술했죠. CCTV가 있는지도 확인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만약 부촌이 아니어서 CCTV가 없었다면 미제 사건이 되었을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치밀하고 잔인하게 계획했습니다. 콩카우와 아내 제니리 그리고 앤서니 콩이 먼저 체포된 데 이어 전남편 알렉스 콩 역시 요트를 타고 해상으로 도주하려다 2월 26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콩카우의 내연녀였던 47세 여성 응치웅도 도피 지원 혐의로 함께 체포되었죠. 홍콩 법원은 주범들은 물론이고 알렉스의 도피를 도운 요트업자 람슌과 그의 친구 이레네 펜에게까지 각각 사법방해 공모죄로 2025년 6월 17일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알렉스와 전 시댁 식구들의 살인 혐의 재판은 현재 홍콩 고등법원에서 진행 중이며 아직 구체적인 재판 일정은 공개되지 않은 상태이죠. 사건 발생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홍콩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전무후무한 강력 사건. 한때 가족들이었던 사람들에 의해 너무나 끔찍한 죽음을 맞이한 애비 최 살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